자, 여기 이제 대기실이고요. 두 번째 만날 스타는 이형걸님 제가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사랑 콘서트의 단골, 메인, 하이라이트, 뭐, 자, 이런 분 아니겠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저 국민사랑 콘서트 제작자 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형걸입니다.
예.
저희 국민사랑 콘서트가 벌써 올해로 4년 됐는데요. 전국을 두 달에 한 번씩 다니면서 순회 공연 및 녹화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팬들이 이제 확보가 돼가지고요.
예.
부산, 뭐 전국 각지에서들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좀 더 날이 갈수록 저희 국민사랑 콘서트가 더 발전되고 또 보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사방으로 우리 전 스태프들이 굉장히 노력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아, 예.
예.
항상 이 국민사랑 콘서트가 보면 이 출연진이 되게 화려하잖아요.
네네네.
예. 오늘 강릉에도 좀 엄청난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예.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진희 씨, 정수라 씨, 현숙 씨, 박남정, 뭐 성진우, 문현주 뭐 해가지고 한 10여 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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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또 이제 자기야 부른 박주희 씨가 저희 MC예요.
예. MC. 예.
예, 그래서 굉장히 화려한 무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약간 좀 이렇게 보통 물어보는 거 말고 좀 여쭤본다면, 오늘 나오시는 가수분 중에서 누구랑 가장 친하세요?
예. 저는 다 친해요. <laughs>
<laughs> 그러면 오늘 나오시는 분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분은 누구예요? 예.
기대되는 사람은 지금 신인이 지금 강자민하고 김수지라고 있어요.
예, 예. 음. 예. 아, 예, 예, 예.
지금 신인이 저희 프로에 두 명이 딱 서는데 굉장히 신인들이 실력도 있고 비주얼도 괜찮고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아, 예. 저도 잠깐 보니까 되게 미인이시더라고요.
예. <laughs> 예.
<laughs> 예. 보통 이제 제가 오늘 저도 나름대로 좀 일찍 온다고 1시간 정도 전에 왔는데 오늘 진짜 일찍 오신 것 같아요.
예, 예.
항상. 예.
저는 한 달 전부터 여기 내려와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오늘 콘서트를 잘 이제 마무리하기 위해서 예.
<laughs> 예. 예, 준비하려고. 예, 예.
오늘 불러주실 노래가 어떤 곡들이시죠?
저는 돌직구 사랑하고요.
예. 예, 예.
사랑했어요. 제가 직접 작사한 노래.
근데 이 노래가 지금 이제 원래 그 가수로 앨범 내신 거는 몇 년 안 되시죠?
저는 원래는 탤런트 했다가 모델로 활동하다가 가수 한 지는 지금 햇수로 한 3년 됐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3년.
예, 예.
그리고 그때 나왔던 앨범이 그러면 지금 이제 돌직구 사랑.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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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반응은 어떤가요?
반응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팬들도 많이 늘었어요.
좀 많다고 <laughs> 좀 해야 되죠.
<laughs> 그래도 우리 저기 진짜 이렇게 워낙 낯이 익은 또 얼굴이시고 하니까 이 진짜 이 트로트 가수로서 예, 많은 사랑을 좀 부탁드린다라는 의미에서 그냥 이 돌직구 사랑 노래에 대해서도 간단히 이 노래가 좀 어떤 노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좀 이해해 주시고 많이 좀 사랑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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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통 돌직구 사랑을 쉽게 간단히 표현하자면은 말 그대로 돌직구로 나 자기 좋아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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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상남자네.
그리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돌직구 사랑을 부르다 보니까 제 성격도 돌직구가 돼가지고요.
예. <laughs> 예.
전 바로바로 돌직구로 얘기하는 성격이에요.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우리 스텝이다 가수들이 제 돌직구 성격에 많이 폭소를 터뜨리고 그래요.
예, 예, 예.
네.
그렇구나. 예, 앞으로도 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또 우리 저 국민사랑 콘서트를 직접 제작해 주신다고 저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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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전국에서 이 방송 보면서 그러니까 야, 저런 콘서트 가면 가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그래서 지금 갔다 온 게 제가 이제 밖에 전주도 가고 대전도 가고 뭐 강릉 지금 왔다가 그 다음 계획은 지금 내년 계획은 예.
많으세요. 네, 네, 네. 다음이 내년 1월 12일 날 포천 반월아트홀에서요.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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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월 12일 일요일 날 합니다.
음, 예, 예.
많이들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내년 계획은 아직 안 잡혀 있나요?
내년 계획은 4월 구미, 7월 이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요.
예, 4월? 네, 구미. 이천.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앞으로도 저 국민사랑 콘서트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우리 항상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예, 예.
항상. 예.
기억해 주세요.
예, 돌직구 사랑 열심히 노래 부르실 거니까 우리 이형걸님 많이 기억해 주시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예.
자, 국민사랑 콘서트 화이팅!
아, 화이팅!